번. 자, 시작하겠습니다. 219번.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문제 보세요. 자, 시간 t에서의 위치가 그랬으니까 여기 바로 뭐야? 자, 바로 위치 함수 xt가 주어진 거지, 얘들아. 다시 한번 보자. 자, xt는 지금 자, 마이너스 t 세제곱 플러스 12t. 그쵸? 이렇게 됐네, 그쵸? 자, 우리가 방금 배웠던 내용 중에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뭐야? 얘를 뭐 하면 뭐다? 얘를 미분하면 그게 바로 VT가 된다, 그쵸? 자, VT가 뭐야? 이게 바로 속도 함수죠? 제일 중요한 건 항상 뭐야? 여기 정의역은 뭐가 돼야 돼? T가 돼야지, 그치? 요 T가 뭔데? 요 T가 시간이야, 시간. 알겠지, 얘들아? 다시 한번, 자, VT 불러봐. 이거 미분하면 되니까 뭐가 되지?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얼마?
3제곱 12
감사합니다. 자, 한 번 더. 자, 이 속도 함수를 한 번 더 뭐 하면? 미분하면 그게 바로 가속도 함수가 된다. 미분하니까 얼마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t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그래서 우리가 이 관계가 이제 제일 중요한 흐름이었다, 이 얘기입니다. 알겠지, 얘들아? 만약에 얘들아 봐봐. 문제 이렇게 나왔어. 다음 주어진 시간, 뭐 여기 시간에 대한 위치 함수를 딱 주어져 놓고, 자, 문제. 자, t가 1일 때의 속도를 구하라. 그럼 뭐 하면 되냐, 얘들아?
2 대 2
그렇지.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 1 대입하면 되는 거야.
2
예를 들어서 자, t가 3일 때의 가속도를 구하라. 여기다 뭐 대입하면 돼요?
3
그래요. 얼마나 쉬운 얘기지. 그래서 여기 속도 함수와 그죠, 가속도 함수가 어떻게 나왔는지만 판단하면 내용은 없습니다. 그렇죠? 자, anyway, 자, 이제 1번 문제부터 볼게요. 1번 봐봐. 뭐를 구하래요? 자, 0에서 2까지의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평균 속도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자, 그래서 1번은 자, 평속을 구하래요. 평속. 자, 방금 얘기했지만 평균 속도는 뭐와 같은 개념이야? 평균 변화량과 같은 개념이야. 그쵸? 그래서 0에서 2까지니까 바로 얘기해봐. 분모는 2-0분의, 오, 나이스.
2
분자는 뭐가 될까, 얘들아?
F2
그죠? x2 마이너스 x0이 되겠죠.
X
이해되니, 얘들아? 그러니까 우리가 평균 구할 때는 여기가 뭐였어요? F2였잖아. 근데 지금은 F가 아니라 위치 함수를 적어야 되니까 x2가 들어가겠지, 얘들아. 그치? 그래서 x2 구했더니 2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또 0을 대입해서 했더니 얘들아, 뭐 얘가 8이래요. 뭐 요 계산은 뭐 금방 할 수 있겠지, 얘들아. 다시 봐봐, 얘들아. x2야. 그러면 어디에 2를 대입하는 거야?
1
요 위치 함수 x에 t에다 2를 대입하는 거야. 알겠지? 2 대입하니까 얼마니, 얘들아? 24 빼기 8이니까 얼마야?
16
16. 그쵸? 그 답은 뭐야? 8 되겠지, 얘들아. 이해되시죠? 네, 어차피 얘는 0이니까. 자, 이제 바로 두 번째 문제 가볼게요. 또 뭐를 구하래요? 자, 속도와 가속도 우리 한번 적어보자. 뭐 속도에다가 순간 딱 앞에 딱 적어놔.
가속도 앞에다가도 순간 딱 적어놔. 이게 중요한 거야. 알겠지? 그래서 우리 눈에는 순간이란 말이 안 보이지만 마음 착한 사람들은 보이는 거야. 자, 그러면 첫 번째, 자, 속도 V1 구하래. V1 얼마? 여기다 1 대입하면 되니까 얼마다? 9다. 선생님 너무 쉽네요. 네, 쉬워요. 그죠? 자, 또 보세요. 자, A1 구하는 거지, 얘들아. 자, 1 대입하니까 얼마야? 네, 감사합니다. 자, 이게 두 개가 이제 끝이고, 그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또 뭐를 구하래요? 자, 요 세 번째 별표하세요. 자, 아까 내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 자, 운동 방향을 바꿀 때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3번에 별표 하나 하시고요. 그 위에다가 이렇게 좀 멘트 좀 적어놔봐요. 좀 지울게. 그 위에다가 이렇게 멘트를 하나 달아주세요. 어떻게? 별표 좀 하고요. 이렇게. 자, 앞으로 이제 운동 방향에 대해서 많이 물어볼 겁니다. 운동 방향. 그러면 운동 방향이 바뀐다. 이런 식으로 운동 방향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그쵸? 얘는 무엇을 통해서 확인하냐? 바로 속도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얘는 자, 무엇을 통해서 속도 그래프를 자, 이용한다. 이렇게 좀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운동 방향에 대해서 물어보잖아. 그치 얘들아? 그러면 무엇을 이용한다고요? 속도 그래프를 이용하세요. 왜? 속도 그래프니까 뭐가 나올까? 속도에 대한 부호가 나오겠죠? 그 속도의 부호가 바뀌는 게 바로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죠. 이해됩니까? 자, 다시 한번 봐봐. 지금 내가 지웠는데 아까 방금 VT가 뭐였니 얘들아?
마이너스 3t 제곱
불러봐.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2 맞아 얘들아?
3t 플러스 12.
VT 맞아요? 자, 이거 내가 그러면 속도 그래프를 이용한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요거를 그래프로 한번 표현할 거야. 자, 마상으로 묶었어. 그럼 뭐가 들어가죠 얘들아? T 플러스 2와 T 마이너스 2죠? 인정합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VT를요 그래프로 바로 그리세요. 그러면 자, 이렇게 X축이 있고요. 그렇죠? 아, X축 아니죠? 무슨 축이지 얘들아? 네, T축이야. 그지? T축. 그 다음에 자, T제곱의 계수가 음수니까 아래 블록이야 위로 블록이야?
위로.
위로 볼록하면서 이렇게 T점과 T축과 두 점에서 만나겠죠. 자, 여기 만나면 여기 T가 얼마일까 얘들아?
I.
마이너스 2야. 여기는 얼마냐 얘들아? 2가 되겠지. 근데 중요한 거, 아니 시간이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그래서 0은 어딘가 뭐 잘 모르겠지만 요 정도에 이제 0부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야. 그죠? 시간에 음수가 없으니까. 자, anyway 봐봐 얘들아. 그러면 얘는요 처음 걸을 때 얘들아 봐봐. 방향이 양수야 음수야? 자, 지금 방향을 내가 물어봤는데 지금 그래프가 뭐야 이게? Y는 VT야. 아까 얘기했지만 속도에는 뭐가 있어 얘들아? 방향이 있다 그랬어. 그러면 자, T가 0일 때 양수요 음수요? 양수죠. T에 0 대입하면 얼마야? 12잖아. 12. 그러면 양수란 얘기는 얘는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그렇지, 오른쪽으로 걷고 있는 거야. 그러다가 몇 초일 때? 그치, 2초일 때 방향을 뭐한다? 바꾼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얘는요, 자, 시작할 때 어느 쪽으로? 오른쪽이다. 왜? 플러스니까. 그러다가 t가 2일 때를 기점으로 해서 뭐로 되는 얘들아? 마이너스 넘어가는 거 아닌가 얘들아? 그래서 오른쪽으로 걷다가 t가 언제? 2초일 때 운동 방향을 바꿔서 반대쪽으로 쭉 걸어간다. 이 얘기죠. 이해되세요? 따라서 답은 뭐가 되겠니 얘들아? 당연히 2가 되겠죠. 알겠죠? 네, 그래서 운동 방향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나오면 무슨 그래프 쓰라고요? 속도 그래프. 무조건 속도 그래프. 알겠지? 속도 그래프를 이용한다. 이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넘겨볼게요. 자, 밑에 교재는 이따가 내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좀 기다리시고요. 자, 그러면 221번부터 221번을 볼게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이렇네, 얘들아. 지금 봐봐. 219번은요, 수직선 위로 움직인다 그랬으니까 219번은 뭐야? 왔다, 그러니까 지금 왼쪽, 오른쪽, 다시 말하면 수평 방향에서 움직이는 거고, 220은 어때요? 지면에서 쐈으니까 얘는 어때요? 얘는 위아래로 움직이는 운동이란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러니까 방향이 되게 중요하다. 그치? 그래서 수평상에서, 그러니까 수직선상에서 움직일 때는 오른쪽이 양수, 왼쪽이 음수라고 했고, 자, 위아래로 움직일 때는 위에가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라고 아까 설명드렸죠? 자, anyway, 그러면 221번 보세요. 221번, 봐봐. 문제 봐라. 자, 지면으로부터 10m의 높이에서 초속 5m로 뭐예요? 똑바로 위로 던진 물체의 t초 후의 높이 h라고 했어, 얘들아. 그러면 여기서 바로 요 ht가 바로 뭘까, 얘들아? 적어놔, 얘들아. 여기 바로 위치함수죠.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 바로 뭐가 된다? 위치함수가 된다. 여기 선생님, 아까 위치함수는요, x였잖아요. 뭐 x를 쓰던 h를 쓰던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위치 개념이 뭐야? 지금은 위아래가 위치니까 여기서는 xt라고 써도 되고 이렇게 ht라고 써도 어때요? 상관이 없는 겁니다. Anyway, 아무튼 지금 위치 함수가 어떻게 나왔어, 얘들아? 불러봐. 마이너스 얼마? 그렇죠. 5t의 제곱 플러스 5t, 그죠? 플러스 얼마? 10. 자, 이거야 그냥. 그럼 방금 우리가 배운 건 뭐야? 이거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그렇죠. 얼마나 쉽니? 자, 미분해봐 얘들아. 자, 미분해봐. 마이너스 몇 t? 10t 플러스 얼마? 5. 네, 끝이라고요. 이거를 또 한번 우리가 뭐해? 미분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가속도가 나온다고. 가속도. 마이너스 얼마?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가속도가 일정하니까 우리가 얘를 등가속도 운동 이렇게 이름을 붙이면 되겠죠. 과학 시간에 배운 대로. 자, anyway. 그래서 이런 관계가 있다. 뭐 알겠다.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보세요. t가 1일 때의 속도와 가속도를 구하래. 바로 얘기해봐. t가 1일 때 속도는 얼마야?
어,
자, 마오란 얘기는 위로 올라가는 거야? 아래 내려가는 거야? 그렇죠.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 거야. 인정하십니까? 그 다음에 또 뭐야? 얘들아 봐라. 가속도를 구하래. 가속도는 얼마? 네, 마시. 어차피 이거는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이해되세요? 자, 2번 보세요. 자, 2번에 별표 하나 그래도. 자, 최고 높이 밑줄 쫙 보세요. 얘들아, 요거 이제 좀 기억해 얘들아. 여러분들 물체를 위로 던졌을 때 언제 제일 위에 올라가니? 당연히 위에 올라가서 운동 방향이 바뀔 그 찰나가 제일 높겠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요것도 기억하세요. 최고 높이라는 얘기는 자, 당연히 속도 VT가 얼마나 얘기일까? 0이라는 얘기죠. 이해되니 얘들아? 당연히 위로 올라가는 게 플러스야. 아래 내려가는 게 마이너스야. 그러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는 그 찰나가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속도를 얼마? 0이라고 놓으면 되겠지. 그죠? 물론 뭐 상식적인 얘기지만 많이 나오니까. 자, 바로 해볼까 얘들아? 그러면 VT가 0이라 그랬어. 나는 그러면 자, 우리 방금 VT 구했지 얘들아? 이거 암산해봐. T가 언제 0입니까?
그래.
그렇지. 아, 그러네. 그 얘기는 뭐야? 내가 공을 던졌을 때 2분의 1초일 때 가장 정점을 찍었다는 얘기야. 그 이유는 뭐야? 밑으로 내려왔다는 얘기지 뭐. 알겠지 얘들아? 그래서 2분의 1, 뭐 2번 답은 2분의 1 되겠죠. 그죠? 할 것도 없네요. 그 다음에 아, 또 뭘 구해 얘들아? 그때의 높이도 구하라. 얘들아 봐봐. 자, t가 2분의 1초일 때 가장 뭐야? 높다 그랬어. 높이를 구하래. 여기 AT에 뭐 대입하면 돼 그러면? 그렇죠. 2분의 1만 대입하면 되죠. 이해되시죠? 네, 대입한 건 니네가 한번 대입해보면 되니까. 뭐 답을 보니까 뭐 4분의 45래. 뭐 그런가 보지 뭐, 그지? 자, 이제 세 번째 할게요. 세 번째 뭘 구하래요? 자, 땅에 떨어질 순간의 속도. 자, 이해되니 얘들아? 그러면 질문. 얘들아, 땅에 떨어진다 그 얘기는 뭐가 0일까? 땅에 떨어지는 딱 그 찰나 뭐가 0이야? 왜 또 가속도야? 땅에 떨어지는 찰나니까 이 높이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그렇지. 네. 그래서 땅에 떨어진다는 얘기는 뭐야? HT가 얼마가 되는 0이 되는 일단 T를 먼저 구하라. 얼마나 쉽니 얘들아? 자, HT 우리가 자 마이너스로 묶어보자 얘들아.
자, 인수분해 해봐. T제곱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얼마? 2는 0이다. 자, 인수분해 한 번 더. 자, 마이너스 5 들어가 있고 t 마이너스 2, t 플러스 1 얼마니? 따라서 t는? 그렇죠. 따라서 2초 후에 딱 땅에 닿는 거야. 이해되세요? 그래서 지금은 따라서 t가 언제? 2초 있다 2초일 때 지면에 닿는다. 근데 우리가 뭘 구하는 거지? 그때 뭐를 구하래? 속도. 당연히 무슨 속도야? 순간 속도. 물론 여기 그래, 지금은 순간이란 말이 있지만 순간이란 말이 안 나와도 그냥 뭐야? 순간 속도인 거야. 알겠지? 얘들아, 그럼 한 번 더. 요 2를 어디 대입하면 돼? 1번이야, 2번이야, 3번이야? 네, 2번에 대입하면 되죠. 아시겠죠? 그럼 답은 얼마니?
40.
그렇죠. 마 15. 하나만 더 질문. 그러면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위의 방향이야, 아래 방향이야?
아래.
당연히 아래로 마이너스 15m/s로 떨어진다 이 얘기죠. 알겠죠? 할 거 없어요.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다 배웠어. 다 배웠는데 이제 하나만 또. 야, 근데 이 페이지는 119페이지 딱 한 문제밖에 없네. 네. 자, 요거 하나만 살짝 언급하고 이제 드디어 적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번호가 어떻게 되지, 얘들아?
2번?
번호가 좀 애매하니?
2번인 거
2번이야? 지금 1번이 속도 가속도였어? 네, 그럼 2번 합시다. 네. 뭐 번호는 상관없어요. 자, 그럼 이제 속도 가속도에 대한 똑같은 개념이 들어가는데 바로 이제 뭐가 들어가냐면 이제 변화율이라고 들어가요. 변화율. 물론 또 적어놔 얘들아. 필기 좀 해봐. 지금 이제 우리가 변화율을 구하라 라고 나올 텐데 봐봐요. 변화율은 두 개 배웠어. 뭐 배웠어?
순간분야.
그래, 평균 변화율과 순간 변화율 배웠지. 그러면 지금까지 정황으로 미뤄볼 때 우리가 이제 앞으로 변화율을 구하라 라고 나왔으면 앞에 뭐가 생략된 것 같아? 나이스. 바로 순간이야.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구할 것도 뭐야? 순간 변화율을 구하라는 얘기야. 물론 순간이란 말을 이제 생략할 거야. 알겠어? 근데 또 봐봐. 순간 변화율이 뭐야? 그렇지, 미분계수. 그 미분하고 대입하면 되는 거야. 얼마나 쉽니 얘들아. 그러면 자, 변화율이 이제 뭐 크게 우리 책에 있는 거 세 개만 할게요. 첫 번째가 뭐가 있냐? 바로 길이 변화율이라고 있고요. 길이, 그 다음에 여기 책에는 우리 뭐 하나밖에 없네요. 우리 지금 책에는요 길이밖에 없는데요. 일단 적어보세요. 자, 부피 변화율이 있습니다. 변화율.
그 다음에 지금 책에 나와 있는 길이 변화율, 길이 변화율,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넓이 변화율. 자, 이렇게 뭐 종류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만 딱 공부를 하는데, 그쵸? 하지만 내용은 다 똑같아요. 뭘까요? 부피 변화율, 길이 변화율, 넓이 변화율. 이건 다 뭔 줄 아세요? 아까 우리가 그림 그렸지, 얘들아. X축과 Y축 그렸지, 이렇게. 잘 들어봐. 재밌는 거야. 자, 이제 X축은 이제 여전히 T축인데, 잘 봐. 방금 우리가 배웠던 속도에서는 이 Y축이 뭐가 들어간 거지? 속도에서는 위치죠. 그러면 속도의 또 다른 이름이 뭘까? 그게 바로 위치 변화율이야. 속도의 또 다른 말이 뭐야? 위치 변화율이야. 알겠니, 얘들아? 그럼 가속도는 무슨 변화율이야?
속도
나이스! 맞아요. 가속도가 바로 뭐야? 속도 변화율이야. 그럼 끝났네. 선생님, 그래요? 부피 변화율은요? 질문. 부피 변화율은 Y축에 뭐 쓰면 돼?
부피.
네, 부피 쓰면 돼요. 끝이야. 이게 바로 부피 변화율이야. 자, 또 길이 변화율은 Y축에 뭐 들어가면 돼?
길이.
그렇죠. 길이가 들어가면 돼요. 길이. L, L. 그죠? 길이 함수. 마찬가지야. 넓이는 뭐 들어가면 돼, 얘들아?
S.
그렇죠. Y축에 S, 넓이가 들어가면 되는 거야. 얼마나 쉽니, 얘들아. 그래서 하나만 더 언급할게요. 그래서 부피 변화율 쫄 거 없어. 얘가 바로 뭐야? dt분의 dv. 이거 오랜만에 나오지, 얘들아? dt분의 dv. 이거 어떤 의미였더라?
도함수.
그렇죠. 이게 바로 도함수인데 어떤 의미였어? 요 부피 함수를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미분했다. 얼마나 쉽니? 선생님, 그러면 길이 변화율은요? 여전히 길이 변화율은 dt분의 dl이라고 쓸게요.
D.
그쵸? 그래서 요 길이 함수를 뭐에 대해서? t, 시간에 대해서 뭐 했다? 미분했다. 이해되시죠? 자, 넓이 변화율은 뭐가 될까? 당연히 그러면 dt분의 ds.
D. DS.
다시 말하면 넓이 함수를 뭐에 대해서? t에 대해서 뭐 했다? 미분했다. 끝. 오케이? 이해되시죠? 네. 자, 끝이야. 네, 거기 끝이야. 지울게요. 하지만 하나 중요한 거, 변화율 앞에 항상 뭐가 들어가 있는 거야?
순간.
순간이란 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분이 들어가는 거야. 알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순간 변화율과 같은 개념이다 라고 정립을 해두면 문제 풀기 쉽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한 문제밖에 없는데 문제 한번 볼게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어디 있니? 네, 자, 223번인데요. 자, 이 문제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한 거니까 별표 한 3개 정도 해보시고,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있고 시험에도 단골 문제입니다, 이게. 자, 문제 가겠습니다. 1.65m인 학생이 지상 3m 높이의 가로등 밑에서 일직선으로 매분 90m의 속도로 걸어간다. 이때 1번 보세요. 자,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를 구하라. 자, 2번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을 구하라고 했는데요. 자, 1번 보세요. 자, 속도에 동그라미 쳐봐. 요 속도의 또 다른 이름을 우리가 굳이 붙이자면 무슨 변화율? 위치 변화율. 맞죠? 네. 이해되시죠? 자, 이것만 알면 돼요. 그러니까 위치 변화율이던 길이 변화율이던 우리는 함수 t에 대한 함수 만들어서 미분만 때리면 돼요. 이해됐니 얘들아? 자, 봐봐. 여기 선생님이 그림 잠깐 그릴게요. 이거 가로등인가요? 가로등? 자, 가로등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밑에 뭐 사람이 서 있었지 얘들아, 이렇게. 자, 사람이 서 있었어. 근데 얘가 이제 걸어갑니다. 쭉 걸어가지고요. 예를 들어서 요 정도의 이 사람이 이제 이렇게 딱 서 있다고 치자는 얘기야. 그러면 당연히 가로등과 이렇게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뭐가 생길까 얘들아? 이렇게 들어와서 그림자가 이렇게 생기겠지 얘들아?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렇게 그림자가 쭉 와서 그림자가 어디 맺힐까? 여기에 이제 그림자가 이렇게 딱 맺힐 거야. 그치? 물론 이제 그림자를 거꾸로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그림자가 머리가 이렇게 있고 몸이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그림자가 있겠지 얘들아. 이해되시지 얘들아? 자, 이제 이런 상황이 연출되는 상황인데, 자, 여기서 봐봐. 자, 물론 이제 요 사람이 이렇게 됐는데 요 위치가 얼마나 겠니 얘들아? 문제를 봐봐. 아, 여기 일단은 X라 했네, 그죠? 네, 그래서 여기는 얼마인지 몰라요. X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를 뭐 Y라고 놨네요. 뭐 큰 의미는 없네요, 이거는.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리고 자, 요 높이가 얼마야, 얘들아? 가로등의 높이가 얘들아 3이래, 얘들아. 그리고 이 사람의 키가 얼마니? 그렇죠. 요 사람의 키가 1.65래요. 이렇게요. 1.65. 자, 이제 중요한 거 시작할게, 얘들아. 그러면 첫 번째, 자, 그림자 끝이 움직이는 속도야. 잘 봐야 돼. 속도가 바로 뭐야? 위치 변화율이지. 그러면 그림자 끝이 어디에서 어디까지 움직였는지 그 위치를 뭐에 대해서 t에 대한 함수로만 표현해서 미분 때리면 되지. 이해되세요? 글씨 한번 보세요. 그림자 끝은 어디부터 어디까지죠? 당연히 사람이 여기 서 있을 때 그림자 끝이 어딨니? 이 그림자 끝이죠? 자, 걸어갔어. 그림자 끝 어디에 있지 얘들아? 여기 있잖아, 이렇게. 다시 말하면 지금 이제 우리가 제일 먼저 1번은 뭘 구하는 거야? 그림자 끝의 속도야. 그쵸? 그러면 그림자 끝의 속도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림자 끝의 처음 위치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잖아, 얘들아. 그러면 요 거리를 뭐에 대해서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서 뭐하자? T로 미분하면 바로 뭐가 된다? 그림자 끝의 속도가 되지. 이해되세요? 왜? 그림자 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변했으니까.
자, 또 들어갑니다. 얘들아, 근데 지금 이 사람은요, 1분 동안 얼마만큼 움직인대?
90.
그렇죠. 선생님, 그러면 이 사람을 내가 이제 자, T분 동안 움직인다고 할게, 얘들아. 지금 T분이 흐른 거야. T분. 그러면 질문, 얘들아. 요 길이 얼마 돼 있을까?
90T.
그렇지. 됐어요. 90T. 이제 T로 표현했네. 선생님, 그럼 저희가 요 Y만 T로 표현해서 미분하면 되나요? 그래. 그게 바로 1번 답인 거야. 자, 선생님, 저는 그러면 여기를 몰라요. 네, 여기 내가 그러면 K라고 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첫 번째 이제 뭘 세울 거야, 얘들아? K를 구하기 위해서 비례식을 세울 거야. 어떻게 세울래, 얘들아? 얘기 좀 해봐. 자, 여기 있는 작은 여기 직각삼각형하고 큰 직각삼각형이 지금 뭐예요? 닮음이죠. 닮음이 들어가죠, 얘들아. 불러봐. 1.65 대.
3.
그렇죠. 1.65 대 3음. Come on. K 대.
90T.
그렇지. K 대 얼마야?
90.
No, no, no. K 대 K 플러스 90T.
아,
그죠? K 플러스 90T. 자, 이거 K 대, 그죠? K 대 K 플러스 90T. 이거 이해되세요? 되십니까? 자, 빨리 여러분들 내항의 곱은 외항 곱 해봐. 빨리 여기서 여러분들 빨리 K에 대한 식을 구해봐. K가 몇 T? 한번 해봐, 얘들아. 할 수 있어. 자, 내항의 곱은 몇 K야? 3K야, 3K. 외항 곱은 1.65K 더하기 1.65 곱하기 90T. 자, KT로 표현할 수 있어. 한번 해봐. 이건 지금 해봐야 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약분도 하고, 약분도 하고, 마지막에 이제 분수가 나올 거거든. 그 분수까지 우리가 자연수로 한번 바꿔봐. 몇 T 나오니? 그래서 K는 얘들아 분수로 표현해봐. 뭐분의? 1.35분의 분자는
140.
148.5T 맞아요? 자, 계산 약분만 해봐. 바로 들어가면 찾아보세요. 그래서 K는 몇 T? 110T가 되겠죠.
이 계산 빨리빨리 못하면 안 돼. 그죠? K는 110t. 세민이 안 나왔어?
아, 안 나온다, 이제.
네, 이따 해봐. 자, 다시 봐, 칠판 보세요. 네, 마무리하자, 얘들아. 그러면 잘 보세요. 언제 나왔니?
네.
네, thank you. 자, 그래서 우리가 요 지금 K가 지금 얼마야, 얘들아? 여기에 110t야, 얘들아. 자, 이렇게. 그러면 우리가 이제 1번 답이 나오는 거야. 따라서 첫 번째 문제는 뭐야? 그림자 끝의 속도야. 끝이 움직이는 속도. 그러면 그림자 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으니까 요 거리를 t에 대한 함수로 바꿔서 미분하면 되겠죠. 맞니, 얘들아? 그럼 얘들아, 이 거리 xt가 얼마야?
200T.
그렇지, 얼마야? 210t가 되는 거지.
200, 200T.
아, 200t니 얘들아? 네, 200t. Thank you. Thank you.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속도 V는 얼마야?
200.
그렇지. V는 당연히 200m per 분이 되겠죠. 이해되세요? 어렵지 않죠? 그러면 선생님 밑에 문제 더 쉽네요. 옆에 문제는 보세요. 그러면 그림자 길이의 변화율 얘들아. 여기서 그러면 그림자 길이의 변화를 봐봐. 어디가 바로 그림자 길이야? This. 인정하십니까? 아니 그러면 요거만 뭐 하면 돼? 미분하면 되지. 미분하니까 얼마?
110.
Thank you. 끝. 알겠지 얘들아? 그러니까 지금 원하고 있는 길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 확인해서 걔를 시간에 대한 함수로 바꿔서 미분만 취하면 변화율이 나온다는 거지. 세민아 알겠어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이제 미분이 끝났다. 네. 자, 그러면 바로 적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까 얘기했지만 자, 부정적분까지만 할 거야. 그래야 내일 모레도 할 게 남지, 그지? 그래서 오늘은 부정적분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적분은 미분과 다르게 뭐 범위가 내용이 많지는 않아요, 그렇죠? 딱 세 개밖에 없잖아, 단원이, 그치? 그래서 뭐 쉽게 끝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제 자, 처음부터 한번 들어가 보죠. 자, 그래서 이제 적분이 시작되는데 일단 선생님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분의 반대가 적분입니다. 일단 그게 가장 큰 틀이에요. 미분의 반대 흐름이 바로 적분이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일단 제목은 뭐예요? 오늘은 부정적분만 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부정적분. 그러면 제일 먼저 1번 부정적분이라는 게 무엇인지 정의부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적분인데 앞에 부정이 붙었네. 그럼 부정이란 말은 뭐야? 나는 뭐가 아니야. 뭐 이런 부정 아니지, 그치? 이 부정이란 말은 너무 많아서 정할 수가 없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부정인 거지, 얘들아.
그럼 부정방정식이라 부정적분이라는 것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자, 이거 일단 보고 적으세요. 자, 대문자 fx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함수를 내가 미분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자, 소문자 fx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얘를 미분해서 fx가 되는 이 흐름이 바로 뭐야? 지금 우리가 배웠던 미분하는 거지, 얘들아. 그런데 잘 봐. 자, 요놈에서 이 대문자 fx를 요 소문자 함수 fx에 뭐라 부를까요? 얘를 원시함수 또는 우리가 오늘 배운 내용이죠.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거예요. 부정적분이라고 합니다. 이라고 한다. 자, 이거는 어디까지나 약속이고 정의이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들이는 입장입니다. 다시 한번. 자, 어떠한 문자 fx, 어떠한 함수 있죠? fx를 내가 미분 때렸어, 얘들아. 그랬더니 얘가 fx가 됐어. 그래서 요 흐름이, 그죠? 얘를 미분해서 이렇게 나온 흐름이 바로 우리가 지금 배운 뭐야? 미분이야, 그게. 그죠? 그런데 이때 요 fx 있죠? 다시 말하면 미분하기 전의 함수, 그죠? 미분하기 전의 함수. 이 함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원시함수라고 해요. 원시. 자, 원시함수 무슨 의미야? 이래 원시라잖아, 원시. 그치? 뭔가 가공되기 이전의 상태란 얘기야. 미분하기 이전의 상태. 그래서 이름을 원시함수라고 하는데 요새는 이런 말을 잘 안 씁니다. 그러면 얘랑 똑같은 말이 뭐예요? 부정적분. 하지만 두 개는 똑같은 말이야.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부정적분이라는 말에 좀 더 포커스를 두세요. 그래서 요 미분하기 전에 함수 fx를 요 소문자 함수, 그죠? fx 요놈에 뭐라고 부른다? 부정적분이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가끔 옛날 올드한 책에서는 원시함수라는 말도 나오니까. 알겠어요, 얘들아? 그리고 자, 또 봐봐, 얘들아. 적어봐. 그리고 이때 대문자 fx를 구하는 것을 이게 바로 뭐 한다고 할까요? 적분한다라고 한다. 적분한다 라고 한다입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다시 한번. 그래서 적분한다라는 말의 의미가 뭐 대단한 게 아니고요.